안녕하세요. jw정원주택 공인중개사 부동산자산관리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네이버 지식인에 답변한 내용 중 고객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선별하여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일부 질문은 수정하였습니다. 질문: 신축빌라 매매 대출 1금융권에서 하는건가요? 아빠가 계속 집 알아봐주고 대출 상담해주는 사람들 다 사기꾼이고 깡패들이라고 걔네들한테 대출하면 이자 폭탄 맞아서 죽을 때까지 평생 못 갚고 망하는 거라고 하는데요. 아파트는 너무 비싸고 신축빌라는 너무 깔끔하고 가격도 2억 5천 정도라 일단 2억이 없고 전화하면 대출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럼 담보대출을 어디서 해야 하는건가요? 그 사람이랑은 대출 상담 아예 안하고 1금융권 가서 하는건가요? 은행 가서 대출하는 것도 똑같다고 그러는데 아닌 것 같은데. 답변: 일반적인 담보대출처럼 1금융권 국민기업, 신한 등 2금융권 단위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등에서 담보대출로 대출을 진행합니다. 대출을 많이 받는 경우에는 1금융권보다는 2금융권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축 빌라의 경우 직접 대출을 알아보시는 것은 어렵습니다. 동의를 받지 않고 타은행에서 진행한 경우 계약의 해지뿐 아니라 손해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축 빌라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지고 계신 돈이 적은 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대출을 많이 받고 들어가야 하는데 다른 은행에서 감정한 내용들이 있으면 감정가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빌라는 감정가 기준으로 대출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 분양가는 2억 5천이어서 거래하던 은행에서 2억 5천으로 감정을 받았으나 이후 분양가를 인하하여 2억에 분양 중인 경우 70% 대출 가능하다고 했을 때 1억 7,500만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질문자님이 다른 곳에서 감정을 받아서 대출을 진행했을 경우 감정가가 2억 5천이 안 나올 확률이 큽니다. 타은행에서 대출을 받거나 보금자리론 디딤돌 대출로 진행했을 때 신축 빌라는 감정을 많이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실제 매매가가 2억이나 감정가가 1억 5천만 원이 나와서 감정가 대비 70% 대출을 받는다면 1억 500만 원까지 대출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감정가가 분양 사무실에서 섭외해 놓은 은행의 감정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계약했던 분들이 대출 문제로 줄줄이 해약이 되고 계약금은 돌려줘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질문자님이 개인적으로 대출을 못 받게 하는 것이며 보금자리론 신혼부부 대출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따라서 최대 금액을 대출 받으시려면 분양 사무실과 법무사와 연계되어 대출을 받으시는 게 현실적일 듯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새 집에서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신축 분양에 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3911-72 전화 또는 문자 주시거나 카카오톡에서 JWHOUSE를 검색하신 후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신축 분양과 관련이 없는 일반 상담은 네이버 지식인으로 1대1 문의 주시면 문의 내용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